최근에 한국 사회에 큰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이 최저임금제입니다. 이 최저임금제는 헌법 삼십이 조 제일 항에 근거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최저임금제를 시행하여야 한다는 헌법상의 근거가 있었지만은 참 시행하기가 경제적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최저임금법이 제정 공포되고 팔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근데 이 시행이 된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순조롭게 지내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 들어와서 불과 이 년도 안 되는 이 시점에 최저임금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량 폭등을 했습니다. 경제현실은 도외시하고 이 정부가 소득주도 성장론을 주창을 하면서 최저임금이 이렇게 폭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감당하지 못하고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은 지금 폭삭 망해가고 있습니다. 알짜배기 중소기업은 이걸 피해서 동남아로 동남아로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문제의 본질인 소득주도 성장론이 잘못되었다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최저임금위원회를 구간설정위원회하고 결정위원회로 이원화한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말하자면 면피를 하겠다는 겁니다. 정부가 손 떼고 어떤 식으로든 민간이 결정하고 우리는 책임 없다, 이런 식으로 회피를 하려고 합니다. 본질은 이게 아니죠. 소득주도 성장론이죠. 잘못된 좌파 경제정책으로 인해서 나라 전체가 멍들고 있는데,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경제주체의 이십사 퍼센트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이 사람들이 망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본질을 어떻게 타개할 생각은 하지 않고 면책을 할, 면피를 할 그런 구심만 찾고 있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를 구간설정위원회와 결정위원회로 바꾸어 본들 정부가 주는, 말하자면 암묵적으로 보내는 그 가이드라인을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 정권이 며칠 전에 대통령 연두 기자회견에도 보셨듯이 그런 경제인식을 갖고 있는 정권인데, 이게 무슨 구간설정위원회, 그 다음에 결정위원회 이거 바꾼다고 해서 최저임금이 개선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최저임금은 제대로 하려면 업종별, 지역별, 연령별 전부 차등화해야 되고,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서는 최저임금 적용을 제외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입법 절차를 취해야지 어느 정도 대책이 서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현재 결정 과정만 이원화시킨다고 해서 이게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또 결정 과정에서 정말 소상공인 중소기업 대표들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들러리 비슷한 사람들 세워놓고 모양만 갖추기로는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최저임금 개편의 본질적인 문제를 보지 않고 면책하고 면피하기만 급급하다. 이거는 잘못된 것이다. 아울러 근로시간 단축 문제도 그렇습니다. 지금 주 오십이 시간 시행되면서 탄력 근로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주 오십이 시간을 시행을 하고 난 뒤에 제일 이익을 보는 계층은 민주노총 귀족노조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혜택이 많죠. 이제는 적당히 일하고 오십이 시간만 일하고 나머지는 놀아도 되니까. 그런데 실제로 비정규직 하청근로자 소상공인 이런 자리는 일자리도 감소하고 인건비 상승으로 이제는 저녁에 입는 삶이 아니라 저녁도 먹을 시간이 없는 삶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감안을 하려면 주 오십이 시간 이 문제도 우리가 탄력적으로 대처를 하고, 또 정부가 나서서 이거 어기면 전부 범죄인으로 만드는 그런 건 옳지 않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미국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테슬라 모든 직원이 모델 쓰리의 생산량을 맞추기 위해 주당 백 시간씩 일했다. 미국은 주당 사십 시간이지만 연장근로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또 한 이야기는 최소한 기업이 앞서 나가기 위해서 주당 팔십 시간을 일해야 된다, 이 말도 했습니다. 근로시간 단축은 참 좋은 거죠. 그러나 여기에 부작용이 따를 수밖에 없는 알앤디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좀 예외적으로 인정을 할 수 있도록 해야지 대한민국 미래가 있다. 이런 말씀을 오늘 아울러 드립니다.